한국 사람이 알려주는 진짜 한국, 请问韩国.
据我所知，韩国的当红明星也无例外，都要入伍服役。请问很模范的、认认真真服完役的艺人都有谁？
大家好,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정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 환절기 감기 조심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먼저 걸려버렸습니다. 칭원코리아 시청자분들께서도 감기 걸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감기 걸리신 분들은 모두 화이팅하세요. 감기 안 걸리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서 감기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한국 연예인의 군대 생활이네요. 한국은 성인 남성이라면 누구나 군대를 가야 해요. 옛날에는 많은 연예인이 군복무 기간 동안 잊혀질까봐 군대 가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국방의 의무를 성실히 하고 온 연예인은 이미지가 좋아지고 사람들도 그 연예인을 더 좋아하게 되는데요. 지금도 지드래곤 씨, 지창욱 씨, 김수현 씨 등 많은 연예인들이 군복무 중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군 생활을 모범적으로 한 연예인들을 만나볼까요? 첫 번째 연예인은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태양의 후예 송중기 씨입니다. 송중기 씨는 늦은 나이에 입대했음에도 힘들기로 악명 높은 수색대에서 군 생활을 했습니다. 수색대 훈련을 빠짐없이 한 경험으로 태양의 후예 유시진 대위 역을 잘 소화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동방신기 멤버 유노윤호 씨입니다. 유노윤호 씨는 군 생활을 너무 열심히 해서 직업군인 제의를 받은 적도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직업군인 해도 잘했을 것 같은 모범 군생활 스타 일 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배우 조인성 씨입니다. 조인성 씨는 하늘을 지키는 대한민국 공군으로 군 복무를 했는데요. 전역을 앞두고 다른 사람에게 모범이 되었다는 이유로 모범병사에 선정되어 공군 참모총장 표창을 받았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현빈 씨입니다. 현빈 씨는 한국에서 드라마 시크릿 가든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릴 때 군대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군 생활 중 외국어 공부를 하는 등 모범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하네요. 마지막 연예인은 유승호 씨입니다. 유승호 씨는 다른 입영장병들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조용히 입소했는데요. 입소 후 비교적 쉬운 자리인 군악대, 의장대 등의 보직을 권유받았지만 모두 사양하고 혹독하기로 소문난 수색대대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이후 성실한 군생활로 많은 사람에게 모범이 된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늘은 한국의 어떤 연예인들이 군 생활을 열심히 했나 알아봤습니다. 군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치지 않고 조심히 전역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지금 군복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군입대 예정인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싱원코리아가 응원할게요. 충성! 지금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한국 사람에 대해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리아티비 웨이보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직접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那下次再见啦。